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달력이 구피사랑에서 나와서 찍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구피사랑이란 약 십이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카페이며 아름다운 열대어 구피와 예쁜 수초어항 등을 사랑하는 물생활 모임 카페로 이십삼 년 구피사랑 달력 이벤트에 지원한 풀레드는 많은 이들의 투표를 받고 달력 사월에 실리게 된다.
감사하게도 제 사진이 여기 사월에 실리게 되었어요. 저도 제 사진을 이렇게 크게 보는 건 처음인데 정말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사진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알풀 빅도살 B라인입니다. 일단 일월부터 어떤 구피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구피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키우고 있는 구피 라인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일단 이 사진은 보광 B라인이에요. 이렇게 도살이 둥근 느낌으로 자라고 크게 자라는 빅도살 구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달력에 나온 알풀 빅도살 보광 B라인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B라인은 지느러미가 둥근 느낌으로 크게 자라는 게 특징이에요. 구피가 성장할수록 지느러미가 워낙 크게 자라서 둥근 느낌은 줄어들지만 지느러미를 쫙 폈을 때 보면 그 특징을 확인할 수 있어요. 수컷 체형은 다른 라인과 다르게 작은 느낌으로 브리딩하고 있어요. 모든 라인의 수컷 발색은 입과 배 밑까지 꽉 채우면서 유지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에이비씨 모든 라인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